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게 깨끗하다고 보이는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장비 자체를 가지고 오염도 진단을 먼저 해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면 처음에는 깨끗했잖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대모경을 통해서 이제 오염된 정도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뭐예요?
윗면도, 음. 윗면 지금 오염도 측정한 거고요. 그 다음에 내면하고 바닥 부분 오염도 측정을 한 거에 따라서 매트리스 케어 정도가 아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었잖아요.
네.
오염도에 따라서 이제 작업 진행 속도라든지 이런 부분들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지금 하는 작업은요, 어, 우리가 아까 대모경으로 작업을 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에이치 십삼 등급, 우리 공기청정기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헤파필터 있으실 거예요. 그 헤파필터 십삼 등급 헤파필터를 걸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나오는 먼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요걸로 이제 다 집진을 해드려요.
아.
네, 그래서 대모경에서 오염도 측정한 다음에 이 헤파필터를 통해서 저희가 청소하면서 나오는 잡먼지들까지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따로 없다 하더라도 여기서 청소하면서 나오는 먼지들은 다 먼지가 걸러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청소하시더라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매트리스 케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대표 노기욱입니다.
아, 매트리스 케어라고 했는데, 매트리스 케어가 뭐죠?
어, 우리 가족들이 가장 오래 머무는 침대, 그거를 이제 눈으로 볼 수 없는 매트리스 속에 있는 것들을 저희가 이제, 어, 집먼지 진드기라든지 각질, 비듬 이런 것을 청소 관리해주는 업체입니다.
네. 아, 매트리스를 청소 관리해주는 그런 업체라고요.
네.
매트리스 케어를 꼭 해야 하는 그런 이유가 있나요?
성장기 자녀들이 알레르기가 있는 가족이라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려견들 요즘 많잖아요.
네.
반려견들 같은 경우도 매트리스 위에 많이 오염이 되다 보니까 그걸 직접적으로 사람이 인체에 닿는 부분이라서 매트리스 케어는 꼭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매트리스 케어를 꼭 해야만 그런, 어, 요즘에 그 아토피 같은 거 많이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런 게 다 예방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요즘 같은 코로나 불경기 시기에 매트리스 케어를 어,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어, 이곳을 차리는데 창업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건식 장비 같은 경우는 한 사백에서 오백만 원 선, 그다음에 이제 습식 장비 있는데 습식 장비 같은 경우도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선 합니다.
건식 장비와 습식 장비 이렇게 두 가지 장비가 있다고요?
네.
아, 그럼 건식 장비는 어떤 장비죠?
건식 장비는 일반적인 가정용 청소기가 아니고 매트리스 전문 장비입니다. 그래서 분당 만 팔천 원 이상 진동과 어, 쓸어담기 형식으로 되어 있는 장비입니다.
아, 그럼 습식 장비는 어떤 장비예요?
습식 장비는 매트리스는 빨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염된 부위를 약품으로 처리해서 그 처리한 장비를 다시 재흡수하는 어, 세탁 장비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습식 장비가 조금 더 고가의 장비겠군요.
어, 습식 장비하고 건식 장비의 가격 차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어떤 장비를 어떻게 세팅하냐에 따라서 가격 성능이 이런 부분들이 좌우가 되죠.
네. 그럼 이 매트리스 케어를 이용하고자 했을 때 그런 일 회 이용 비용이 어느 정도 드나요?
사이즈별로 가격은 틀리고요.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에 하고, 하고 있고, 그거는 건식이었을 때 가능한 가격입니다.
그렇다면 습식 장비를 이용했을 때는 어느 정도 비용이 발생하나요?
습식 장비는 오염도 상태에 따라서 현장에서 고객과 같이 대화하면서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가격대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매트리스 케어를 관리를 받으려면은 어느 정도 주기에 한 번씩 관리를 받아야 하나요?
오염 정도에 따라 틀리지만 보통 평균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 사 개월에 한 번씩이요.
네네.
어, 그렇다면은 하루에 몇 가구 정도 관리를 할 수 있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침대 사이즈에 따라서 틀리고요. 보통은 네다섯 가구 정도? 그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정도면 수익이 어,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 대충 계산이 나오겠군요.
네, 근데 이제 조금씩 편차는 있습니다.
그럼 한 번 관리하는데 몇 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염 정도에 따라 틀려지는데, 저희가 이제 오염도를 측정할 수 있는, 처음에 측정을 해서 그 오염도에 따라서 평균 시간은 삼십 분에서 좀 오염이 좀 심한 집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정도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좀 뭐 일하는 데 있어서 그런 애로사항 같은 게 있나요?
아무래도 공간의 제약이죠.
공간의 제약이요.
네, 침대를 전부 다 안방이라든지 작은 방, 아이들 방에 놓다 보니까 어, 집마다 특성이 넓은 집도 있고 좁은 집도 있다 보니까 좁은 공간에 침대 사이즈가 크게 들어가면 그거에 따라서 어, 공간의 제약 때문에 작업하면서 애로사항이 있죠.
그럼 오늘 작업 내용이 어떤 작업 내용인가요?
오늘은 고객께서 건식을 의뢰하셨고요.
네.
어, 건식은 이제 오염 상태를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십일 단계로 진행을 하거든요. 열한 단계 진행하는 걸로 해서 건식으로 청소를 할 예정입니다.
그럼 작업하는 모습 같이 좀 촬영 좀 해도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지금 가실까요?
가시죠!